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께서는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보시니 참 좋았다 하셨습니다. 그분께서는 당신이 만드신 모든 피조물을 가슴에 새기시고 번성하도록 복을 내리셨습니다. 모든 피조물에게 내리신 하느님의 축복은 오늘도 복을 빌어주는 모든 사람들을 통해 계속 이어집니다. 우리는 참으로 힘겹고 고통스러운 시간을 살고 있습니다. 덕담을 나누는 설 명절을 지내면서 가난한 이들, 지치고 힘든 의료진들, 병자들의 울부짖음, 그리고 성전이 그리운 우리 모든 신자들의 마음을 하느님께 아뢰고 그분의 축복을 청하며 이 성체조배를 바치도록 합시다.
시작 성가는 가톨릭 성가 155번 우리 주 예수를 노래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영원한 생명 내 몸과 마음 모두 받아주소서. 평화의 예수 내 맘에 오사 영원 무궁히 나 지켜주옵소서. 구원의 예수 내 맘에 오사 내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편안하게 호흡을 조절합니다. 들숨과 날숨을 따라가면서 생각을 하나로 모읍시다. 생각을 가슴으로 보냅니다. 심장의 고동을 느껴봅니다. 생각을 눈과 코와 귀와 입으로 보냅니다. 하나하나를 의식하고 느낌들을 감지하면서 몸의 긴장을 풉니다. 보고 듣고 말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제게 주신 모든 것을 주님께 봉헌합니다. 주님, 저 있는 그대로 주님께 봉헌합니다. 성체조배는 눈먼 사람이 빛을 찾는 때입니다. 진리의 참 빛이신 말씀 안으로 들어갑시다.
예수님께서는 공생활을 시작하시면서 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셨습니다. 또한 유다의 땅을 걸으시면서 만물을 축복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더불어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을 또한 축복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이에게 축복의 말을 건네면서 자비하신 하느님의 축복을 우리도 전하기로 합시다.
주께서 그대를 지키시고 그대에게 축복을 내리시리라. 주께서 그대를 지키시고 평안을 참 행복을 누리게 해주시리라.
주님께서 그대에게 복을 내리시고 그대를 지켜주시리라.
주님, 올 한 해도 저희 가족 모두가 서로의 얼굴에서 당신의 모습을 발견하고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축복하며 하느님을 모시고 사는 행복을 누리게 해주십시오. 지금 여기 주님 앞에서 가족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의 축복을 전합니다.
주 하느님의 오지심을 저희 위에 내리소서.
주 하느님의 어진심을 저희 위에 내리소서.
주님께서는 그대에게 당신 얼굴을 비추시고 그대에게 은총을 베푸시리라.
주님, 오늘 하루가 삶의 짐이 되어 울부짖는 이웃을 기억합니다. 아버지 하느님께서 지친 그들의 삶을 축복해 주시고 당신의 얼굴을 보여주십시오. 또한 살면서 용서하기 힘든 이들의 이름도 불러봅니다. 그들을 기억하며 청하오니 주님의 복을 내려주십시오. 주님, 오늘 제가 만나는 모두에게 주님의 축복을 전하겠습니다.
주 하느님의 오지심을 저희 위에 내리소서. 주
주 하느님의 어지심을
하느님의 오지심을 저희 위에 내리소서.
저희 위에 내리소서.
이스라엘 자손들 위로 나의 이름을 부르면 내가 그들에게 복을 내리겠다.
주님, 당신 손으로 지으신 작품들이 행복하게 살아가도록 공동의 집인 아름다운 지구를 만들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식탁에 앉을 때마다 수많은 먹거리를 생산해 주는 땅과 바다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하며 축복합니다. 물을 마시고 사용할 때마다 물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하며 축복합니다. 하느님의 선하고 아름다운 얼굴을 보여주는 하늘과 땅, 바다와 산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하며 축복합니다.
주 하느님의 어지심을 저희 위에 내리소서. 주 하느님의 어지심을 저희 위에 내리소서. 주께서 그대를 지키시고 그대에게 축복을 내리시리라. 주께서 그대를 지키시고 평안에 참 행복을 누리게 해주시리라.
이어서 성체 강복이 있겠습니다. 성체 안에 현존하시는 삼위일체 하느님의 강복을 받으며 하루를 시작하고 또 하루를 마무리합시다. 성체 강복 성가는 가톨릭 성가 190번 딴뚜메르고입니다.
주님께서는 저희에게 천상 양식을 주셨나이다.
한없이 감미로운 양식을 주셨나이다.
기도합시다. 이 기묘한 성사로 주님의 수난을 기념하게 하신 하느님, 비운이 저희로 하여금 항상 구원의 은혜를 느끼며 주님의 성체와 성혈의 신비를 공경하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하느님은 찬미 받으소서.
하느님의 거룩한 이름은 찬미 받으소서.
참 하느님이시며 참 사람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찬미 받으소서.
예수님의 이름은 찬미 받으소서.
지극히 거룩한 예수 성심은 찬미 받으소서.
예수님의 지극히 보배로운 피는 찬미 받으소서.
제대 위에 지극히 거룩한 성소 안에 계신 예수님은 찬미 받으소서.
보호자 성령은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거룩하신 어머니, 지극히 자애로우신 마리아를 통하여 하느님은 찬미 받으소서.
원죄 없이 잉태되신 마리아의 거룩한 잉태를 통하여 하느님은 찬미 받으소서.
마리아의 영광스러운 승천을 통하여 하느님은 찬미 받으소서.
동정녀요 어머니이신 마리아의 이름을 통하여 하느님은 찬미 받으소서.
마리아의 지극히 정결한 배필 성 요셉을 통하여 하느님은 찬미 받으소서.
하느님은 천사들과 성인들을 통하여 찬미 받으소서.
한국 순교 성인들의 신앙과 증거를 통하여 하느님은 찬미 받으소서.
마침 성가는 가톨릭 성가 31번 이 크신 모든 은혜입니다.
이 크신 모든 은혜 베풀어 주시니 한 생명 다 바쳐서 주님을 따르리. 가난한 형제 찾아 복된 말씀 전하며 주 사랑 깨닫고 하느님을 배우리. 이 깊은 사랑 안에 하나 되었으니 이 세상 모든 일은 소중한 내 형제. 행복한 형제 찾아 평화 인사 나누며 주 사랑 깨닫고 하느님을 배우리.